가밀라스 제국 건국 천년이야? 개인적으로 에반게리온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귀순을 할 수도 있네. 근데 인간이랑 똑같은데 피부 색깔만 다르네. <laughs> 아예 뭔가 종족이 다르다기보다는. 우주의 늑대. 표적은 은하수 은하 졸 성계 행성 테로네베. 자, 태양계 변두리까지 나간 거네. 그럼 우리가 이제 오케이. 그럼 이제 태양계 변두리로 온 거니까 이제 이스칸다르로 향한 여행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건가? 자네들이 명왕성 기지를 함락했다는 보고는 지구에도 전해졌다. 더 이상 유성폭탄이 떨어지지 않는다. 이제 반격이 시작된 거죠. 이제 지구 측의 반격이. 반드시 코스모리버스 시스템을 가지고 돌아. 저걸 가지고 돌아야 되는 게, 예, 뭐 최종 목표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헬리오포즈? 통신을 할 수 없는 거야? 미노프스키 같은 건가? 아, 진짜 이 노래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이 루리에 보니까 저랑 똑같은 생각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노래가 너무 이상하다고. <laughs> 안 어울려, 노래가. 헬리오포즈를 넘어서면 야마토는 강력한 은하방사선의 영향을 받아 지구와 통신이 어려워진다. 그래서 희망하는 자에겐 가족과 교신하는 것을 허락하겠다. 아, 준우님 안녕하세요. 동시에 태양계 적도제도 할 예정이다. 태양계 적도제도는 뭐야? 과거에 대해를 오가던 배는 적도를 넘었을 때 항해의 무사를 기원하며 적도제를 했다고 한다. 아, 고사 같은 거구나, 진짜.
이런 BGM은 다 괜찮은데. 로티. OMCS? 오무시스야? OMCS가? 야마토의 식량 생산 시스템. 다양한 걸 합성해서 식품을 만든다. 그 재료에 대해서 모르는 편이 좋다는 소문도 있다. 뭘로 만들길래? 자네들의 활약으로 명 2호 작전이 성공했다. 이 명왕성을 털었으니까, 예. 지구의 이제 위협이 좀 덜해진 거죠. 태양계 적도제를 시작한다. 우주에서 술 먹고 취하면 어떤 기분일까 궁금하다. <laughs> 바퀴벌레면은 그 설국열차 같은. 아, 진짜 그 설국열차 봤을 때 바퀴벌레 보고 진짜 놀랐어요. 어렸을 때 그 살았던 집에 바퀴벌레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자다가 이제 천장에서 바퀴벌레 떨어지고 막 이런 데 살았었거든요. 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사 온 사람이 바퀴벌레 가지고 왔나봐. 그 만들어진 지 별로 안 된 아파트였는데도. 아, 사도. 술 되게 잘 마시게 생겼어. 우리의 똥꼬라이저가 <laughs> 또 나왔네. 지구하고의 교신은 한 사람당 5분. 순번은 사전에 고지한 대로이므로 시간이 되면 통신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거 생각나네요. 군대 갔을 때 이제 훈련소에서 이제 처음으로 통화하게 해주는 거 있잖아요. 그 뭐였지? 그 대적관인가 그거 암기해가지고 100점 맞으면은 통화하는 그런 거 있었는데. 왜 여자친구랑 통화 안 해? 마음이 이어져 있어? 그런 거 없어. 뭘 이어져 있어. 그죠? Collect call. 미사키? 처음 나온 애인 것 같은데? 원래 나왔었나? 아, 준열님 안녕하세요. 예를 들면 아무도 없는 곳에 날 데리고 간다든지. 오, 이거 작업 멘트인데? 저런 저돌적인 여자가 좋아. 그런 장소 야마토에 있을 리가. 아, 이거 바로 데려가야지. 열리지 않는 문? 전쟁통에서도 사랑을 꽃피는구만. 아름다운 여자 유령이 스윽하고.
보이는 체질이라고? 유령을 보는 거야? 둘이 이제 얘는 둘이 썸 타는 건가? 문이 안 열리는 거 참 좋네요. 예. <laughs> 그런 컷신은 안 나오겠지? 님이 여사님께 말을 거는 분수도 모르는 헌팅나무로밖에 안 보이겠죠. 가끔은 일 이외의 얘기도 할까 싶어서 말이죠. 다 짝이 다 있어. 둘이 뭔가 어울리긴 한다. 얘는 또 누구야? 얘는 누가 짝이야? 얘는 얘가 짝이야? <laughs> 브로맨스 하나 넣어준 거야? 부모님이 돌아오면 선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전 이미 마음속에 정해둔 사람이 누군데? 정해둔 사람이 누군데? 상대가 나라서 부끄러우신 건가요? 로팀은 thank you지. 평소처럼 거하게 토해내십시오. 순수 할아버지 나오셨죠? 네가 조금만 기다려주면 우리 손녀인 아이코를 소개해주려 했는데 20년? <laughs> 뭔 20년? 근데 지금 짱나지만 20년 후는 이득 아닙니까? 지금 뭐 30살인데 20년 후에 30살인데 20년 후를 말하는 게 아닐 거 아니야. 너무 썩었나? 그거라면 내 동생인 지로가 어울릴지도. 우리가 이스칸다르에 도착하지 못하면 아이코도 시마의 동생도 남부의 부모님도 전부 끝이지. 갑자기 진지해지네? <laughs> 급진지. 우리들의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갑자기 진지해졌어. 급진지. <clears throat> 이제 죽을지도 모르는 뭔가 전쟁을 하면은 참 기분이 좀 그렇긴 하겠다. 지금 7화 시작부예요. 예, 7화 시작부. 건강해 보이는 분. 히지카타? 모리. 모리는 그 누구였지? 코다이. 예, 코다이랑 약간 이어질 것 같은 느낌이죠. 정호님 안녕하세요.
1년 절 키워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이건 내 생각에는 이 관련 애니를 알고 있어야지 이해할 수 있는 인물관계인 것 같아. 이거는. 소지. 내 생각에 일본에는 료마랑 테츠야의 둘의 약간 그 BL물 같은 게 있을 것 같아. <laughs> 100% 있다. 항상 인기 캐릭터는 항상 있어. 잘도 말하는 거. 소지는 여자 그 있잖아. 여자 주인공. 아, 진짜 있어요? 있을 것 같더라. 아버지, 어머니, 여동생 다들 가밀라스의 공격으로 죽었다. 미안하다. <laughs> 저럴 때 참 뭐라고 할지 말하기가 애매해. 스토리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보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한글화가 된 거니까. 한글화가 됐으니까 또 스토리를 봐주는 맛이 있겠죠. 제가 있던 월면항공대 제25부대는 명호작전에 참가했습니다. 달의 마지막 모빌슈트 부대. 지옥이었습니다. 명왕성은 압도적인 전력차 속에서 전선을 유지하기 위해 무모하다고 할 수 있는 공격을 반복. 결국 25부대에서 살아남은 건 저 하나였습니다. 얘 혼자 살아남은 거구나. 아예. 그 전투는 화성으로 향하던 이스칸다르의 사자가 가밀라스의 눈을 피할 수 있게 펼친 양동이었지. 이스칸다르의 사자를 보냈었구만. 근데 미끼로 죽으면 참 슬프겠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이지만. 항상 이제 주인공은 약간 평상시에는 쿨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은 상처가 있고 항상 이런 컨셉이지. <laughs> 약간 항상 이런 컨셉이야. 형무소에서 지내느라 얼굴에 근육이 굳어버린 거 아니야? 왜 갑자기 시비야? 아, 누명을 뒤집어 쓴 거라면 당당하게 있어라. 진짜 말 많은 놈이네.
너무 대장이라고 하기엔 나이가 어려 보여. 적도제라는 거는 이제 아까도 나왔지만 배가 적도를 넘어갈 때 이제 뭐 고사 같은 걸 지냈대요. 근데 여기도 이제 태양계를 벗어나서 이제 나름대로 뭐 비슷하게 고사를 지내는 뭐 그런 문화인가 봐요. 에노모토. 코다이 나왔네? 다른 사람 적도제 하는데 이 아저씨 일하는 거야? 그나저나 전술장로 조금 여자 다루는 게 능숙해지셨군요. 얘도 가족이 없어? 오빠는 카토 대장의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대장은 절 오빠처럼 죽게 하고 싶지 않아서 항공대 배속 희망을 거부했던 모양입니다. Collect call 걸 사람이 없어. <laughs> Collect call 받아줄 사람이 없네. 얘도 없어? 나도 없어. 형이 죽었죠. 시작할 때. 얘는. 약간 형의 그런 뜻을 이어받아서 지금 여행을 하고 있는 것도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저는 소란스러운 자리인 질색이라. 항상 보면은 <laughs> 저런 거 하면은 이렇게 쓱 빠져가지고 나는 이런 자리에 어울리지 않아, 이런 캐릭터가 있어. 약간 남자들 중에 실제로 그런 과도 있어. 캐릭터가 아니라 실제도 있어. 항상 보면 항상 혼자 밖에 나가서 전화하고. 이게 얼굴이 잘생긴 사람이 하면은 멋있는 사람, 멋있어 보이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왜 혼자 노는 것 같고, 어쩔 수 없는 이게 외모지상주의야. 실례하겠습니다. 이번엔 누구야? <laughs> 이 아저씨 왔네. 무리를 해서라도 긍정적으로 살아간다. 젊은이들의 특권이군요. 주인공이 23살이거든요. 설정상. 한창 때구나 진짜. 젊은이들의 분위기를 따라가지 못하고 심심해하고 있을 거라 생각해서 말이죠.
이런 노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젊은 애들의 술자리에 어울리지 못하는 아재들의 슬픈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둘이 소주 한잔 하면 되겠네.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저희보다 먼저 떠나버렸는지. 오래 살아남은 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젊은이의 내일의 희망을 잇는 일일 뿐이다. 사실 이런 대사가 어떻게 보면 오글거릴 수도 있는데, 사실 뭐 이런 또 애니메이션이나 또 이런 게임은 또 이런 대사를 보는 맛이기 때문에 많은 젊은이들의 미래를 빼앗은 최소한의 속죄. 그러네. 둘이 소주 한잔 하네. 함장실로 가지. <laughs> 그렇지. 모리가 올 것 같았어. 둘이 썸을 타고 있죠. 얘도 다 없고. <clears throat> 둘이 소주 한잔 하면 되겠네. <laughs> 둘이 소주 한잔 하면 되겠네. 전망도 좋고 여기. 예전 일을 잘 기억하지 못한다고? 기억하고 있는 건 요 1년 동안의 기억뿐. 그 전의 기억은 없어. 슈로대가 이제 그래도 해피엔딩 쪽으로 가지 않나요? 그렇지 않은가? 항상 그런 게 아닌가? 엔켈라두스에서 같이 있었을 때 나한테 이상한 소리를 했었지. 아, 전정실님 안녕하세요. 사샤 이스칸다르, 목숨을 걸고 파동엔진의 기동 코어를 전해준 사람. 어? 그녀가 오기 1년 전에도 한 사람이 더 왔었어? 파동엔진 설계가지고? 지금 막 시작했어요. 예. 그녀의 이름. 무조건 해피엔딩은 아니고 거의 해피엔딩이긴 한데 뭐 꼭 그렇진 않은 뭐 그런 건가 봐요. 야마토는 현재 지구에서 약 8광년 떨어진 시리우스 성계를 18S노트로 항행 중. 드디어 다른 항성으로 가는구나. 이제 막 다른 항성으로 가면은 막 외계인 이런 것도 나오겠지? 하, 정말 멋있는 노래야. <laughs> 다음 워프에서 12광년 후 도약. 야마토의 망원경으로 지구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모니터에 지구의 영상을 띄우겠습니다.
뭔가 적도제라는 약간 그런 애니메이션 영상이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거. 지구가 파래. 어? 그러네? 왜 지구가 파래졌지? 원래 그 얘네들이 가밀라스한테 계속 당해가지고 지구가 굉장히 오염되어 있는 상태여가지고 흑빛이었거든요, 지구가. 파래졌어. 아, 태양계에서 8.6광년 떨어진 거기 때문에 8년 전의 지구의 모습이야? 그래서 옛날 모습이구나. 아, 신기하네. 가밀라스의 침략 있기 전에 지구. 야, 연출을 되게 잘했다. 이건 진짜 연출 잘했다. 고증이 리얼리티하네요, 진짜. 힐데. 딸이랑 아빠랑 너무 다른 거 아님? 아직 에반게리온이 안 나왔네요, 아쉽게도. 더는 살아서 만날 순 없겠지. 형돈이 형 나왔어. 형돈님. 에반게리온 근데 어떻게 합류할지 궁금하네요. 그 평행우주를 또 도입하려나? 이런 노래가 나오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이러니까 이상하잖아. <laughs> 이상하잖아. 이 성계에는 인류 이주 계획 대상 행성이 있습니다. 조사들을 편성해 가능성을 조사하고 싶습니다. 노홍철은 복귀하지 않을까요? 복귀할 것 같은데? 길은 모르겠지만. 인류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하나라도 많은 선택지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데모 영상을 보니까 아무로레이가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거 보니까 아무로레이 복제 AI 말고도 아무로레이 자체가 나오는 것 같던데? 슐츠가 공격했나 보네. 애널라이저 디자인에 조금 더 신경 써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든다. 좀 대충 만든 것 같아.
항성에서 방사되는 플레어 플라즈마 덩어리다. 태양풍! 아, 이론치의 몇억 배나 되는 비르셸란 전류가 흐른다. 인위적인 것. 누가 공격했다는 거지. 아, 이런 걸 영상을 해줘야지. 명중하고 이런 걸 그냥 대사로만 또 때우네. 반다이가 너무 약간 대사로만 때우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 살아있는 아무로레이를 보면은 어떨지 진짜 궁금하네요. 7화에 돌입했습니다. 교차하는 우주. 야, 항성 위에서 싸우네. 엄연히 얘기하면 태양은 아니고. 플라즈마를 흡수해 증식하고 있다. 접촉하면 야마토도 분해 흡수당한다. 플라즈마와 가스를 피하는 루트가 있다. 아, 영상 나오나 기대했는데 아니었어. 근데 왜 테론의 배지? 야마토가? 그러고 보니까 야마토를 테론의 배라고 자꾸 얘기하더라 얘네가. 미르벨레아 성계에서 발견한 자율형 자기복제 시스템을 가진 가스 생명체. 물질 에너지를 변환, 동화, 흡수해서 무한 증식하는 그야말로 궁극의 화학병기. 그리고 그 출구의 끝에는 거대한 항성이 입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다. 가스에 삼켜지거나 자결의 용광로에 녹아내리나 그것 말고 그들의 운명이 또 있을까? 아, 가밀라스 애들이 지구인을 테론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테란 이런 거랑 비슷한 건가? 세모로 누르면 설명이 나와요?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는 건가? 백로그?
ガミラスに下品な男は不要だ。
다시 한번 지금부터 그들이 내릴 용기 있는 결단을 박수와 함께 기다리도록 하지. 부활을 쏜 것 같네요. 예.
앞문에는 호랑이, 뒷문에는 늑대. 남주로 골라가지고 <laughs> 여주가 이렇게 안 나올 줄 몰랐어요. 남주로 고르면. 저 지점을 향해 최대 전속. 다 잡고 가도 되고 그냥 가도 되고 뭐 이런 건가? 출격 선택. 준비 메뉴는 뭐야? 아, 여기서 좀 이렇게 하고 갈 수도 있구나. 작전 목적. 배치를 이렇게 할 수 있고. 일단 저장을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전체 출격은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다 선택하는 수밖에 없나? 맵상의 배치를 변경. 출격한 멤버를 결정. 맵상의 배치를 변경하면은 이렇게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 오케이. 그냥 출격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뭐야, 왜 이래. 아, 됐어. 아, 재훈님 안녕하세요. 기동부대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야마토의 방어. 다가오는 적을 요격하면 된다. 자, 승리 조건은 야마토가 목표 포인트에 도착. 슈발리엘 격추. 이게 보니까 어제 약간 헤맸던 부분인데 승리 조건이 두 개일 때는 두 개를 다 만족시켜야 클리어가 아니라 두 개 중에 하나만 만족시키면 클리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 몇 개를 놓쳤어. 노가다를 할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두 개 중에 하나만 만족시키면은 엔딩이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슈발리에를 다 빼고 다른 애들 다 잡은 다음에 슈발리에를 잡는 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SR 포인트 획득 조건은 5턴 이내에 다른 적을 전멸시키고 슈발리에를 격추한다. 오케이.
이게 슈발리엘이겠지? 그러면? 슈발리엘. 이거를 맨 마지막으로 잡으면서 5턴 안에 다 잡아야 되네. 자, 갑시다 일단. 커스텀 브금 쓰면은 어떤 노래를 깔아야 되는 거예요? 좀 어울리는 노래를 깔아야 되는 건가? 5턴 안에 잡아야 되니까 일단 앞으로 쭉 가자. 페이지 종료. 근데 이게 저작권이 걸리는 노래를 잘못 넣으면은 유튜브 영상이 뭐 모바일로 보는 게 안 되거나 수익 창출 옵션 안 걸어놔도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 좀 애매해서. 자, 오랜만에 또 시작했는데 영상 한번 보죠. 얘는 일단 정신기가 집중밖에 없어. 이제 좀 체계적으로 해야겠어. <laughs> 이제 체계적으로 이제. 이건 이제 나중에 좀 위험할 때. 그리고 그 하나 모르겠는 게 기력 같은 경우는 애들이 잡을 때마다 일정 수치가 올라가는 건 알겠는데 SP는 어떻게 하면 올라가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SP는 아직. 질문이 있습니다. 이 유튜브 저작권이